자, 그러면은 경우가 세 가지가 있어요. 경우가 세 가지. 합성이란 건 합이라고 봅시다. 벡터의 합. 자, 그럼 여기는 벡터의 차. 자, 벡터의 합, 합이 있으면 벡터의 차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합과 차는 아니에요. 이 더하기 이는 사. 이런 차이가 아니고, 어, 방향을 의미하는 거예요. 방향. 방향을 잘 생각해야 된다라는 의미인데, 그러면 요거, 요거만 이제 이해하면 요 뒤에 나가는 건 수월해요. 진짜 수월해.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공식만 쭉 하면 되는 거라서. 자, 팔 쪽 보겠습니다. 벡터의 합성이라는데, 벡터를 합성하는 방법은 힘을 합성하는 방법이죠. 힘의 합성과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분류해서 합성한다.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나란한 두 벡터의 방향이 일치하는 경우. 나란한 두 벡터. 벡터가 있으면 첫 번째 방향이 이렇게 나란하게 일치하는 경우. 나란하게 일치하는 경우. 자, 나란하게 일치하는데 방향이 똑같이 일치하는 경우. 그러니까 방향이 일치하는 경우가 똑같이 이렇게 봅시다. 여기 이 뉴턴 있고 삼 뉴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도 이쪽 방향으로 이 뉴턴 있고 얘가 삼 뉴턴이 있어요. 이 서로 다른 경우입니다. 서로, 서로 다른 경우. 나란하게, 나란하게 같은 방향으로. 얘도 나란하게 같은 방향이죠. 그렇게 되면 힘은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 했어요? 움직일 수 있다잖아요. 움직일 수 있다 했으니까 이 뉴턴을 어디다 갖다 붙여? 여기 삼 뉴턴에다가 갖다 붙일 수 있죠. 그러면은 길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길어지겠죠. 그럼 여기 이 뉴턴, 삼 뉴턴 합쳐서 오 뉴턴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근데 지금 여기는 방향을 내가 생각하진 않았어요. 방향을 표현하지 않았는데 방향은 그러면 우리 이쪽 방향을 플러스라고 하고 이쪽 방향을 마이너스라고 할까요? 그럼 얘는 뭐라고? 플러스 오 뉴턴이라고 합니다. 그냥 크기를 물으면 얘 오 뉴턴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크기를 물으면 오 뉴턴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 볼까요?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된다? 크기를 물으면 옮길 수 있으니까 나란할 경우는 이쪽으로 힘주고 얘는 똑같은 이 상자에 삼 뉴턴의 힘을 줬어. 그리고 옆에 이 뉴턴의 힘을 또 줬어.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됐어요? 총 오 뉴턴의 힘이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도 어떻게 된다? 이 방향으로 이 뉴턴의 힘을 주고 삼 뉴턴의 힘을 주던 거예요. 그럼 크기는 얼마가 된다? 오 뉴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벡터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 방향을 이쪽 방향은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 뉴턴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크기는 오 뉴턴이고 아 방향을 봤으니까 이쪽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벡터의 합인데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뭐냐면 그 바로 밑에 이 다시 이 다시 이 보세요. 나란한 두 벡터의 방향이 서로 반대일 경우야. 나란한 벡터의 방향이 서로 반대일 경우. 그러면 얘를 한번 볼까요? 얘를. 서로 반대일 경우 이 번입니다. 자, 반대일 경우 얘 이 뉴턴을 이렇게 줬어요. 근데 얘는 같은 방향이고 나란한 방향, 똑같은 방향인데 얘는 삼 뉴턴의 힘을 준 거야. 뭐 박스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 안에, 이 안에 어떤 박 상자에 얘는 어떤 상자에 요렇게 같은 상, 같은 힘을, 요 같은 방향으로 힘을 준 거고, 그러면 오 뉴턴 힘을 쭉 이동을 하겠죠. 근데 얘는 상자 안에 이쪽으로 이 뉴턴 힘을 주고 이쪽으로 삼 뉴턴을 줬어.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계산해요? 얘는 이 뉴턴 더하기 삼 뉴턴을 계산을 이렇게 계산을 했던 거고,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알짜 힘을 구하려면 얘, 얘, 얘를 알짜 힘을 F, 어, 알짜 힘을, 알짜 힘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알짜 힘, 그냥 알짜 힘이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도 F. 자, F 알짜 힘 어떻게 구해요? 그럼 오리지널 얘한테 작용하는 힘은 얼마예요? 응? 우리 아까 했잖아. 방향이 서로 다를 때 결론은 따지면 얘 어떻게 쌤쌤하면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이 뉴턴을 밀고 이쪽으로 삼 뉴턴을 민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결과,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만큼 움직인다? 어느 방향으로? 왼쪽으로 일 뉴턴이 움직일 거예요. 그럼 계산식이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요, 요 두 개가 이해되면 만사 오케이야. <laughs> 만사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다시 정리를 할게요. 위에 다시 그러면 내가 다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식을 넣어서 표현해 볼게요. 자, 이제 이 정도까지는 이해를 했으니까 그러면 다시 깔끔하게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일 번. 이 두 개가 이해되면 조금 많이 이해돼요. 나란히 같은 방향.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근데 요렇게 힘을 매는 거나 요렇게 힘을 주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방향을 작동을 시키는 거니까. 그럼 얘 이 뉴턴, 얘 삼 뉴턴. 자, 그 다음에 얘 방향 이 뉴턴, 얘 삼 뉴턴. 이렇게. 자, 그러면 벡터로 표현을 하는 거니까 잘 보세요. 내가 방향을 이렇게 정의를 내립시다. 근데 방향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나 얘를 플러스로 하고 얘를 마이너스로 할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나는 이제 이렇게 일반적으로 오른쪽을 플러스 왼쪽을 마이너스로 하니까 이렇게 일단은 하자 라고 우리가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약속을 하고 얘를 나타내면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 방향과 크기를 같이 동시에 나타내고 싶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낸다? 만약에 얘가 에프 원이야. 얘가 에프 투야. 그러면 에프 원은 방향을 나타내고 싶어. 그럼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그럼 방향과 크기가 같이 나타나야 되잖아. 요거. 요렇게 되면. 그러면 얘 뭐라고 나타내야 돼요? 부를 붙여야지. 어떻게? 플러스 이 뉴턴으로. 그러면은 에프 투는 플러스 삼 뉴턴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크기를 나타냈어. 그럼 얘 벡터의 합이죠. 합. 합이죠. 그러면 합하면 어떻게 된다? 어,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를 더하면 되죠. 그럼 플러스 이 뉴턴 더하기 플러스 삼 뉴턴 합하면 플러스 오 뉴턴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요거 하나 가지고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플러스라는 말은 어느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오 뉴턴이라는 거죠. 이 말이면. 그러면 얘를 표현해 볼까요? 얘는 그러면은 얘 에프 원, 에프 투라고 합시다. 그러면 에프 원 얼마라고 적어야 돼요? 에프 원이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이 뉴턴이 되겠죠. 나는 이 방향을 저쪽으로 마이너스 방향으로 잡았어. 그러면 여기 에프 투는 마이너스 삼 뉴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벡터의 합을 구해볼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뉴턴 더하기 마이너스 삼 뉴턴이 되겠죠. 음, 그러면은 얘 마이너스 오 뉴턴. 그러면 얘는 크기는 얼마이고 오 뉴턴이고 방향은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힘이 이쪽으로 오니까 이 물체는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결론은 이렇게 오 뉴턴으로 가는 거예요. 얘는 이쪽 방향으로 오 뉴턴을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했죠. 자, 정리를 했습니다. 아이고, 조금 더 높이 그릴 걸. 그러면 이번에는 힘이 반대인 방향. 자, 하나는 이 뉴턴. 자, 하나는 삼 뉴턴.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때 얘를 에프 원, 에프 투라고 합시다. 그러면 에프 원은 에프 원 이렇게 나타내면 얘는 뭐라고? 그냥 크기. 어, 스칼라. 그냥 이 뉴턴이라고 나타내는 거고, 여기에 뭐만 나타내면서 방향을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요? 크기와 방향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럼 얘 뭐라고? 플러스 이 뉴턴. 그러면 에프 투는 마이너스 삼 뉴턴. 요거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면 벡터를 합해 봅시다. 벡터의 합이니까 지금. 그럼 합하면 얼마예요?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 하면 얼마가 된다? 플러스 이 뉴턴 더하기 마이너스 삼 뉴턴이죠. 그럼 계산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뉴턴. 그럼 크기는 얼마? 일로 작용하면서 어느 방향으로 작용한다? 어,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거야. 얘가 그냥 그 크기를 그대로 나타내요. 어? 쌤쌤 하니까 결론은 아, 얘가 힘이 더 일 더 크니까 이쪽으로 가겠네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크기가 같으면 크기가 같든 크기가 아, 방향이 다르든 지금 우리는 뭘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 벡터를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합하고 있었던 거예요. 벡터의 합이에요. 벡터를 합하고 있는 거예요. 얘도 벡터의 합이고 얘도 벡터의 합인 거예요. 이, 이것만 이제 이해, 이해가 되면, 자, 그러면 이제 얘도 뭘, 뭘까요? 그러면 얘는 이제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반대로. 얘가 삼이고 얘가 삼 뉴턴이고 얘가 이 뉴턴이다. 그럼 얘가 에프 원이고 얘가 에프 투다. 그러면 에프 원은 벡터로 표시하면 플러스 삼 뉴턴, 에프 투는 마이너스 이 뉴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벡터의 합을 구해봅시다. 응, 벡터 합 구하면 플러스 삼 뉴턴 더하기 마이너스 이 뉴턴이 되겠죠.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플러스 일 뉴턴이 되죠. 그럼 크기는 얼마고? 일 뉴턴이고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다. 식으로 다 표현할 수 있어요. 표현해야 돼요. 그래서 아, 두 벡터가 나란히 같은 방향으로 가든 다른 방향으로 가든 지금 얘네들은 전부 다 뭘 했어요? 벡터의 합을 구한 거예요. 얘도 벡터의 합을 구한 거예요. 벡터 합, 벡터 합, 벡터 합, 얘 전부 다 벡터 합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이 뉘앙스가 우리가 계산하는 일반적인 덧셈과 뺄셈을 그대로 적용하면 이게 벡터의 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거 잠깐만, 나란하지 않은 거는 조금 추고 벡터의 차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우리 벡터의 차 대표적인 예가 뭐 있지? 상대속도 있잖아요. 너 빼기 나. 차 표시 어떻게 돼요? 여기서 너 빼기 나 어, 빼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벡터의 차인 거예요. 벡터의 합이라는 것은 그냥 이게 벡터의 합이고 이 시 공식이 얘는 말 그대로 차예요. 차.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요 두 개만 구분하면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똑같이 얘 이 엔 저거 삼 엔 에프 원 에프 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자 에프 원 얼마예요? 플러스 이 뉴턴, 에프 이 그러면 플러스 삼 뉴턴. 그런데 벡터 차를 구하랬어. 그럼 차를 구해볼까요? 에프 원에서 뭘 하면 돼요? 빼기 어떻게 해요? 에프 투를 빼래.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뉴턴에서 어떻게 된다? 삼 뉴턴을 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어떻게 된다? 일 뉴턴이 벡터의 차입니다. 빼기. 그러니까 어? 얘랑 얘랑 어? 쟤는 합이고 얘는 벡터의 차비 차인 거예요. 차. 좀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해석하면 좀 쉬운데 아니면은 좀 더 힘들 수도 있겠지. 그러면 얘도 이 뉴턴이고 얘가 삼 뉴턴이야. 그럼 얘도 똑같이 에프 원이면 마이너스 이 뉴턴. 그쵸? 에프 투는 마이너스 삼 뉴턴이겠죠. 이 방향으로 가니까. 어, 크기는 삼 뉴턴인데 방향은 이쪽 방향이야. 그러면 얘는 에프 원 빼기 차. 차를 구해봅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얘에서 마이너스 이 뉴턴에서 빼기 마이너스 삼 뉴턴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면 결론은 플러스 일 뉴턴인 거예요. 이렇게. 이게 차인 거예요. 그럼 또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그 상대, 상대 속도 개념을 간단하게 한번 그러면 얘는 차는 보세요. 같은 방향끼리 벡터를 합하면 크기가 어때요? 각각 더해지잖아요. 근데 차를 해버리니까 오히려 뭐가 됐어요? 저 밑에 있는 얘랑 비슷하죠? 응, 얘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는 것은 너 빼기 나에서 방향을 얘를 얘가 방향을 돌린 거예요. 엄격하게 말하면 여기 에프 원 플러스 마이너스 에프 투, 에프 투가 있는데 다시 요 앞에 마이너스를 돌린 거야. 응, 돌린 거거든요. 얘를 다시 방향을 돌려가지고 계산을 한 건데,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얘를 그러면 이게 서로 다를 때는 합하면 어떻게 됐어요? 어, 합공식에 집어넣으면 빼준 거였잖아. 이해가요? 근데 여기는 서로 다른 공식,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바라볼 때 차면 어떻게 될까? 더해줘요. 반대로. 더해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에프 원, 에프 투. 자, 어렵나요? 이해하고 있어요? <laughs> 내 말 이해하고 있어? <laughs> 아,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 <laughs> 너무 어려우면 안 되는데. 자, 그럼 얘는 무슨 방향? 플러스 이 뉴턴. 얘는 무슨 방향? 마이너스 삼 뉴턴. 그러면 얘 에프 원에서 뭘 빼면? 에프 투를 빼면 플러스 이 뉴턴에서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삼 뉴턴을 뺀다. 그러면 뭐가 돼요? 플러스 오 뉴턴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대 방향. 얘 어떻게 되지? 아, 헷갈려. 삼 뉴턴, 얘 이 뉴턴. 그러면 결론은 얘 얼마 나오겠어요? 마이너스 해봐야 되겠죠? <laughs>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얘, 얘 에프 원, 얘 에프 투. 그러면 에프 원이면 어, 플러스, 플러스 삼 뉴턴. 그리고 얘 에프 투면 마이너스, 어? 이 뉴턴. 그러면 에프 원 차 에프 투. 그러면 뭐예요? 에프 원이 플러스 삼 뉴턴 빼기 마이너스 이 뉴턴. 그래서 얘 더하면 얼마? 오 뉴턴이 되는 거예요. 플러스 오 뉴턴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이게 어? 차인데 왜 얘는 이거, 이거 두 개 다 있지? 합인데 왜 얘는 또 얘, 얘랑 얘랑 지금 얘는 왜 지금 빼주고 있는 거지? 이제 의미가 보세요. 이 벡터의 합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덧셈 뺄셈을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그냥 힘이 주어지면 힘이 주어진 방향으로 더하면 돼. 그러면 얘도 힘이 주어진 방향이 어디였어요? 힘이 주어진 방향이 얘랑 얘랑이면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알짜힘은 빼면 돼. 다를 때는 그냥 빼면 돼요. 그 크기를 빼면 되잖아. 크고, 어, 빼가지고 그 부호를 붙여주면 돼.
이건 좀 이해가죠? 근데 차라는 것은 우리 이제 상대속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상대속도, <clears throat> 음, 상대속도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었어요? 누구를 기준으로 잡았던 거잖아요. 누구를 기점으로 잡았을 때, 나를 기점으로 잡았을 때 너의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그 개념이었잖아요. 그 개념인데 여기서 보면 어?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 F라는 사람과 에프투라는 사람이 있어. 근데 만약에 얘를 속도라고 생각해 보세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누가 지금 F에서 에프투를 뺐으니까 얘 입장에서 볼까? 너 빼기 나니까 내 입장에서 보면 에프투 입장에서 만약에 삼 미터 per sec로 간다고 생각해보자. 삼 미터 per sec로 가고 얘는 이 미터 per sec로 간다고 생각해봐요. 얘가 나야. 왜냐면 너 빼기 나니까. 그러면 나, 내가 여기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너가 먼저 가고 있어요. 내가 먼저 가고 있어요. 내가 먼저 잘 달리고 있죠. 그럼 나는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얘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가고 있는 거예요? 나, 나하고는 반대니까 얘 어느 방향이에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만큼 늦게 오고 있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만큼 늦게 오고 있는 거예요? 일 미터만큼 늦게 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이제 차향을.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는 오히려 벡터의 차는 그 차이 간격이에요. 같은 방향으로 내가 만약에 상대 속도가 있다. 상대 속도가 있으면 나랑, 나랑 너랑 차이가 있으면 이 벡터의 차를 이용할 때 보면 아, 나를 기준으로 니랑 나랑 같은 방향으로 가 있으면 오히려 얘를 빼줘야 되는 입장인 거예요. 약간 그 뉘앙스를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다른 방향일 때 너 빼기 나를 하고 싶어. 내 입장에 봤을 때 너를 보려고 하니까 나 삼 미터 per sec로 가고 있어. 근데 너 상대방에서 반대로 나 이 미터 per sec로 오고 있어. 그러면 속도가 얼마나 더 빨라지겠어요? 더 엄청 빨라지겠죠. 그러면 얘는 어, 합을 쓰면 어떻게 돼? 얘 진짜 합을 쓰게 되면 얘랑 얘랑 빼줘서 일 미터 마이너스 일 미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차를 써야지 어떻게 된다? 얘랑 얘랑 상대적으로 속도가 확 빨라지는 거죠. 이해가죠? 어, 속도가 같을 때는 차를 쓰면 속도가 같을 때는 빼주면 되는. 근데 속도가 다를 때는 얘는 더해줘야 돼. 반대죠. 그 뉘앙스가 좀 알겠어요? 합을 구할 때는 같은 방향이면 더해주잖아요. 근데 차를 구하면 같은 방향은 뭐만 해준다? 반대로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거 조금 구분하셔야 돼요. 응. 그래서 벡터의 차를 이용하는 게 우리가 상대 속도라고 했으니까 이 벡터의 차를 이용하는 그 상대 속도에는 방향이 같든 방향이 다르든 이 전부 다 차는 뭐라고? 어, 둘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얘는 빼줘야 되고 오히려 얘는 더해줘야 되고. 근데 합은 같은 방향은 더해줘야 되고 다른 방향은 빼줘야 되고 조금 이제 구분이 가셔야 돼요. 이 구분이. 아, 벡터의 합과 차는 좀 가요? 뭔 말인지? <laughs> 뭔 말인지 이해가요? 합이라고 해서 아 그냥 무조건 그냥 방향과 어 그러면 쉽게 생각해요. 쉽게 생각할까요? 합이라는 것은 방향이 같든 다르든 그 크기를 우리가 구해놓고 뭐 하면 돼요? 어 더하기만 하면 돼. 그 크기를 구해놓고 더하기만 하면 돼. 그러면 이거, 이거는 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얘는 어때요? 차라는 것도 물론 어 그 크기를 구해가지고 뭐 하면 돼요? 이번에는 빼면 돼. 빼면 되는데 그 이론상 이제 그 의미를 되새겨 보니까 아, 차라는 거 우리 아 상대 속도가 벡터의 차였지. 벡터의 차를 이용하는 요 공식이었지. 이게 상대 속도였지 라고 생각하니까 어 상대 속도는 같은 방향이면 요 크기가 되는 거고 다른 방향일 때 오히려 얘를 다 더하는 거네. 이게 되는 거죠. 상대 속도는. 얘를 그쵸? 상대 속도 이게 차, 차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벡터의 합이라는 것은 같은 방향은 똑같이 다 더하면 돼. 근데 다른 방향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빼야 돼. 조금 구분이 가요. 이게 조금 구분이 가야 돼. 얘, 얘는 벡터의 합이고, 합이라 해서 요 합만 쓰는 게 아니라는 거지. 요 같은 방향일 때만 쓰는 게 아니고 방향이 같을 때, 방향이 가를, 가, 다를 때 벡터의 합. 그리고 방향이 같을 때, 방향이 다를 때 벡터의 차는 반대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상대 속도는 요때 적용을 시킨다. 이 말이죠. 어. 아, 상대 속도는 같은, 힘은 보세요. 힘은 같은 방향으로 주면 알짜 힘이 더 커지고 반대 방향으로 주면 쌤쌤에서 빼야 되고 힘은, 그쵸? 이게 벡터의 합이고, 속도, 상대 속도를 계산할 때는 누굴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같은 방향에 있을 때는 너 빼기 나에서 나의 속도를 주, 빼줘야 되는 상황이고, 서로 다를 때가 <coughs> 오히려 합해줘야 되는 거고, 그것만 조금 구분해주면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방향과 뭐 크기만 잘 계산해서 하면 답은 바로 나오고, 계산만 잘하면 방향도 나오고 답도 나와요. 아, 크기도 다 나와요. 계산만 잘해주면. 음. 그 내가 크기를 잘 정해줘가지고 크기만 요렇게 잘 정해주면 계산만 딱 하면 어, 내가 고민하지 않아도 바로 방향, 크기 짝짝짝 다 나온다는 거죠. 예, 그걸 이제 지금 앞으로 계속 연습할 거예요. 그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벡터의 차랑 벡터의 합은 다릅니다. 어, <laughs> 다르다는 거. 어떻게 다른지 이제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거.